그 화장실 방송이 있어요.
뭐 이거 안 돌려놨어 밑에?
화장실 담배를 피면 안 돼.
근데
내가 너의 잘못을
근데 그냥 교관이 문 밖에서 저는 흥얼거리는 거예요. 시끄럽다고.
야, 다른 거한테 많이 놀리면 알고리즘 바뀔 수 있어.
근데 갑자기 들어와서
아니, 야, 어차피 어른들이 인스타를 할 수밖에 없어.
아 씨발 족같아서 애들이랑 그냥 뒤에서 욕하다가 너희 뭐라 했냐
어떤 거?
어른들 얘기 할 거야.
안 해? 왜 안 해?
똑같아요. 그냥 뒤에 다 쳤어요. 한명 데려가고.
집에 있는데 되게 그
너희가 잘못한 이게 너희가 잘못한
근데 이제 교관이
저 혼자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쉬고 싶은데
아니, 그때 집에 있을 때 인스타를 지우면 되잖아.
근데 그 교관이 저를 맞았어요.
야, 교환은 인스타 무조건 해야 돼. 너가 잘못한 거를 애당초에 야, 인스타 정보가 많아.
정상인 것처럼 얘기하면
아니 그건도 이제 막 뒤지셨고 손을 잡고 목도 잡고 니네 엄마 방송
안 지웠죠. 안 지웠으니까 안 보여준 거예요.
줌을 어떻게 했어?
나만
빨리! 아니 같이 와요 그냥. 볼 거 이제 많아졌잖아요.
이게?
아, 볼 거 이제 많아졌잖아요.
이 줌을 어떻게 했을까? 이건가?
야, 니네 수학여행 갈래?
이 새끼가
아이 초점
야, 미안한데 인스타는
어떻게 했을까? 이거 그 줌 하는 건 어떻게 해요?
줌하는 거는 요거가 zoom in이고 요거가 줌 아웃.
아, 그냥 이거 이렇게 이게 더 편해요?
요걸로도 할 수 있긴 한데 편하긴 편한데 얘가 약간 미세하게, 그치?
좀 더 정확하다?
Zoom out, zoom in. 그치. 근데 이 모델이 약간 초점이 잘 안 잡혀서 멀리 한 다음에 조금씩 간 다음에 초점을 맞춰.
궁금해요, 알고리즘 내가.
아, 그럼 ER은 이거 한번 좀
아, 같이 봐요.
우리도 고등학교
잡소리가 너무 많아.
아니,
그냥 애들이랑 있는 게 재밌어서.
아, 집에 가서
맞아.
맞아. 혼자서
어, 진짜. 아니, 게임 잠깐만.
아기 생겨가지고 성이 안 하고.
근데 우리
배경화면.
활동하는 게 재밌어.
할 거면 저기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오디오는?
아니 배경
여기 소리도 너무 많이 너무 들어가.
남자애는 근데
너네들 조그맣게 말하는 목소리도 다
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연습실 대표님.
아, 이해했어.
이제야.
<laughs> 미친놈이네 진짜.
원래는 가방에 가방 있나?
왜 있는데?
5g이 10만원짜리 있거든요.
왜 있는데?
친구가 이번에 정신병 가는데 마약 필요한 거예요.
있어봐 있어봐.
벤조디아제핀.
아, 있어봐 있어봐.
그래서 필요하면 예, 너 먹어보실래요?
진짜 정신병자네 걔는.
일단 죽으라고 저도 있거든요. 먹으실래요?
마리코 술만 들어가는
아니야, 새벽에 진짜. 벤조디아제핀 좋아요. 아, 그럼 제가 월요일에 보여드릴게요.
약이야, 약. 마약, 마약, 마약.
많이 재미없어?
아니, 막 그렇게 많이 재밌는 건 아닌데 딱히 재미없다.
계양고 유튜브 들어갔어요.
네?
윙의 도파민. 도파민.
일단 주 활동이 무슨
유튜브 지웠어요.
폭포 보는 거랑 폭포 보는 거랑 시장 가는 거랑.
엔지니어 실핀. 좋대요 진짜.
아, 뭐 폭포랑 시장이야.
오늘 시장 어디 갔어요?
그 물뽕이랑 실뽕 그대로 돼요.
시장.
너 열정
올레시장 갔어요?
어, 맞아.
전문가 아니야?
종이
거의 뭐 샀어요?
종이
이거 봤죠?
뭔데 이게?
인스타 보여줘.
이거 있잖아요. 이게 실뽕 이빵 술.
네, 10만 걸렸어.
여기서 이렇게 스트레스 안 될까?
안 남은 거 원래 걸레들 존나 많은데.
근데 거기 있잖아요.
진짜 안 남은 걸레 존나 많아.
진짜 그 바베큐 돼지고기
알고리즘 한 번만
많아요.
쌈 같은 거.
근데 왜 몰라?
네?
왜 몰라?
제가 맛있는 거 되게 많이 만들어놨어요.
제가 이거 월요일날 두 알 정도 드릴 테니까 준하 형 먹어보세요.
싸서
자연스럽게 준하 형 물성 넣어가지고.
아니에요.
얘한테 먹여서 나 뭐하라고.
제가 이거 두 알 정도
이제 다시 마이크 끄는 거.
얘한테 수면제 먹이란다.
수면제 아니야.
이제야.
수면제보다 좀 더 위에.
이제야.
월요일 갖다 드릴 테니까.
이제야 남자다 남자.
이제야. 수면제보다 좀 더 위는 뭐야?
마약 있어.
마약 아니야?
이제야 남자다. 약 아니야.
남자다 민재야.
물뽕
야, 여자였으면
이랬지.
민재야 너 남자다.
물뽕 들어갔니?
어떻게 해요? 그런 다음에.
없네.
정신을 못 차려.
아니 볼 게 너무 많으니까.
이제야 누나가 아니고 형이라고. 누나가 아니야.
누나였으면.
맨 아래 거 헤드폰
이건 헤드폰 볼륨.
누나로
여기다
아,
남자가 아니
스피커.
아, 그 모른 다음에 누나로 만든다고?
머릿속 남자가 아니 되어버려.
이 형님 혹시 애니를 보시는구나.
아니, 야동으로만
저는 애니 본다고 얘기 안 했는데.
야동으로만 흥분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난 너가 이해가 안 가는 게 씨발, 난 분명히 그냥 그 말과 전혀 관계없는 말을 했었어. 이거 이렇게
운발을 떼어가지고.
찌니 바니니.
인스타그램 형님 인스타그램 제가 알고리즘을 형님이 지금 인스타그램 깔아놓고 안 해보셨어가지고 좋아요 단 5개만으로 정말 맛있는 알고리즘 만들어요.
내 리스트에 진짜 딱 두 개밖에 안 떠. 여자.
한 번만.
부르르 부르르 빠따
진짜 머리
마카미니 하는 거잖아.
아자 한 번만.
맞아.
뭐든지.
근데 진짜 귀여워가지고 진짜 깔려고 오래 걸리지.
안 좋잖아요. 안 좋으니까.
인지로 두 번 데려가지고.
그러면은 아
부활세요.
얘 둘. 아 얘네 둘한테 거기서 뭐 하냐고.
형이라니까 누나들 아니라니까.
그래.
페이스북은 진짜 없어.
잠깐만 얘한테 둥둥둥둥둥. 있잖아요.
진짜 없어.
아, 봤는데 페이스북.
와, 이진세 목소리 너무 인정.
쌤 진짜 쌤은 넣은 다음에 진짜.
페이스북에 이상한 좀 많을 것 같은데.
나한테
형 페이스북에 진짜 이상한 거 많아. 아니 진짜 많을 것 같아. 아니 뭘 봐야 될 거 아니에요. 저도.
내가 보여줄게.
재미없잖아요. 아 진짜.
너무 재밌어.
카메라에
카메라 있는 마이크 소리.
저거 카메라 있는 소리 끄면
보던 거 진짜
알고리즘 왜 이래?
제 OBS에서
친구 누구지?
와. 비디오 있는 좋지요.
그거 소리 끄면 되는 거야.
그러니까 근데 이게 쓰러진 거야.
예? Hello, Mr. Man. 야, 안녕하세요. 들립니까? 예. 이야, 저 땡이 보소. 또 와.
아, 진짜 예쁘다. 강아, 진짜 예쁘다. 이 새끼는 아니, 진짜 봐봐. 사람이 달라져.
자, 하는 방법 알았지 이제?
예. 저 다 압니다.
자, 이제 정리.
Hello, Mr.